저는 이 제품이 품절되면 너무너무 불안해요.
가성비 진짜 갑.
이 제품은 항상 박스채로 발주를 해서 창고에 쌓아두는 편이에요. 올리브영이 알려주는 랭킹 가이드!
올알랭 가이드!
가이드! 직원 오 년차 점장 견희입니다.
알바 이 년차 메이트 현희입니다. 올알랭 가이드 첫 번째 주제는
요즘 고객님들이 가장 많이 찾으시는 제품이에요. 올리브영 겨울 시즌 보습크림 top 파이브!
탑 파이브!
따단!
따단!
오 위 제품은 모두가 사랑하는 브랜드 아벤느 시칼파트 에스오에스 크림입니다. 현희님, 그거 아세요?
어떤 거요?
강남 피부과 근처에서 근무하시는 점장님들의 피셜에 의하면 마스크를 쓰고 들어오시는 고객님들 대다수가 에스오에스 시칼파트 크림을 구매한다고 하세요.
시술 후에 보통 국소 부위 케어용으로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연고처럼 꾸덕한 제형이라서 보습감 있는 좀 무거운 제형을 원하시는 고객님들은
네, 맞아요. 민감하신 고객님들 대상으로도 많이 쓰시고, 네, 그래서 저희가 매장에서도 좀 강력 추천해드리는 템이기도 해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럼 바로 사 위로 넘어가 볼까요?
사 위는 비욘드 엔젤 아쿠아 수분크림입니다. 가성비 진짜 갑.
수분크림 입문자분들도 많이 사용하시는 제품이죠. 제형도 가볍고 끈적거리는 걸 싫어하시는 남성 고객님에게도 선호도가 굉장히 높은 제품입니다.
그 이 제품의 메리트 바로 여기 원 플러스 원.
강력 추천.
견희님, 지금 순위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네! 맞아요.
삼 위 뭐죠?
삼 위는 바로바로 라로슈포제의 시카플라스트밤 비 파이브입니다. 이 제품은 시카 성분이 들어있는 손상 케어 크림이죠.
앞서 말씀드린 아벤느 에스오에스 크림은 연고같이 꾸덕한 제형이고 요거는 로션처럼 부들부들하게 발리는 재생크림이죠.
어...
데일리 재생크림으로 완전 강추 강추. 와, 이게 이 위밖에 안 되네요? 닥터지 레드 블레미쉬 soothing 크림입니다.
어, 그게 이 위예요?
와, 일단 이 위니까 환호는 할까요?
일단 박수부터 할게요.
오! 축하드립니다!
이 제품은 항상 박스채로 발주를 해서 창고에 쌓아두는 편이에요. 없어서 못 파는 경우가 더러 있기 때문에.
맞아요. 그만큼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왠지 이게 아쉽게 이 위를 차지한 거는 여름에 특히나 잘 나가는 수분크림이라서 그랬던 것 같아요.
맞아요.
제형이 좀 가볍다 보니까 순위권이 아쉽게 떨어진 것 같은데 원래는 이것도 만만치 않게 판매율이 높다는 거.
엄청 잘 나가는 제품이죠.
맞아요. 대망의 일 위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일 위는 피지오겔 디엠피 facial 크림입니다.
이건 뭐 진짜 국민 보습크림이죠.
인정. 건성 피부 고객님들 중에는 이 제품을 안 써보신 고객님들은 계셔도 한 번만 쓴 고객님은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피지오겔 쓰시는 분들은 그냥 찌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직진! 음. 매대로 직진!
저는 이 제품이 품절되면 너무너무 불안해요.
그럼 저희도 정리할 때 서랍에 진짜 꽉꽉 채워넣거든요.
지금 얼굴이 찢어질 것 같은 고객님들!
당장 올리브영에서 피지오겔을 찾아주세요.
고고싱! 오늘 알려드린 크림 랭킹으로 겨울 건조함 날려버리시길 바라며
올알랭 가이드에서 보고 싶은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주에 만나요. 제발!